안녕하세요.
이 필터 롬세가 골랐어요.
음, <laughs> 나 뭐 이렇게 씌우고 시작한 거 처음인 것 같아. 다른 것도 해볼까?
응.
마지막으로 콧바람 한 번 하고 하자. <laughs> 어? 나 팝콘 먹고 싶어. 나 다 튀긴 거 먹어볼게요. 시작.
<laughs>
음마마마. <laughs> 난 오리지널이 좋아.
난 캐러멜. 난 팝콘은 <laughs> 팝콘은 캐러멜이지.
<laughs>
후! 어, 없어졌어.
야, 날려버렸어. 아, 진짜 웃겨.
공포영화, 공포영화. 공포영화.
팝콘은 오리지널이지.
<laughs>
아, 날려버리기. 아, 이거 제가 정말 좋아하는 후드티입니다.
마마.
<laughs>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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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영화 제목 생각이 안 나.
아, 보헤미안 랩소디.
아, <laughs> 보헤미안 랩소디 맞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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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지연이가 영화를, 저희가 다 같이 이 영화를 봤는데, 지연이가 진짜 감명 깊게 보고, 아, 이거 찍어놓은 게 있는데? 아, 이거 내, <laughs> 아, 내 목소리.
<laughs> 아, 귀여워.
감동, 일어났어. 감성적이야. 우리 지연이. <laughs> 이렇답니다.
귀엽다. 너무 귀여워. 진짜 노란 색깔 교복이잖아요. 다 큰 병아리가 <laughs> 계단을 청청청청 올라오는데 아, 귀여워.
다 큰 병아리.
어? 사랑니 뺐다고 하시는 분이 계신데 저희 멤버들도 사랑니 뺀 친구들이 있잖아요, 이번에.
음, 언니 뺐어요?
난 안 뺐어.
하나도 안 뺐어요?
응.
나도.
이번에 나경이랑 하영이랑 지원이.
지원 언니.
아니, <laughs> 지원이가 채영이랑 같은 방이잖아요. 근데 채영이가 딱 방에 들어갔는데 지원이가 혼자 웃고 있더래요. 방에서 <laughs> 막 이러면서 웃고 있더래요.
이러면서 웃고 있더래요.
그래서 채영이가 아, 뭐해 언니 혼자 약간 막 이랬나?
응.
그랬는데 알고 보니 울고 있었던 거야.
어, 되게 이러고 있어가지고 왜, 왜 그렇게 웃어요?
침대에서 인데 웃는 건 줄 알았는데 울고 있는 거야.
이랬더니 알고 보니까 <laughs> 이러고 울고 있었던 거야.
아프다고. 그게 너무 어, 안쓰러운데 귀여웠어.
음. 아, 나는 다들 사랑니를 빼길래 원래 다들 <laughs> 아니야 아니야 다들 아 이때쯤 빼는 건가 하고 저도 그 검사를 하러 갔는데 사랑니가 하나도 그 자라질 않아가지고 뿌리도 생기지 않고 이래서 그 판단을 해줄 수 없다고.
유행인 줄 알았지. <laughs> 지금 사랑니 뺀 게 유행인가? 나도 빼야겠다.
<laughs>
치과는 들어가기 전에 치과 냄새만 맡아도 심장이 너무 콩닥콩닥 뛰어. 너무 무서워가지고.
오늘의 티엠아이. 아! 오늘 운동을 가려고 나왔는데 익숙한 뒤태가 보여서 람세!
아, 와, 진짜.
롬새가 에어팟을 껴서 응?
아, 진짜.
그래서 달려가서 롬새?
전 진짜 제가 요즘에 완전 기계치여가지고 아이패드에 노래 넣는 거를 제가 원래 못했어요. 근데 그걸 배워가지고 제가 최근에 좋아하는 노래를 아이패드에 다 넣었단 말이에요. 혼자서. 잘했지.
잘했죠?
아, 신나서 막 이렇게 엄청 크게 듣고 가고 있었는데 뭔가 롬세라는 억양의 그 엄청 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이러고 살짝 이 빼, 이걸 살짝 이렇게 빼려고 했는데 롬세! 이러고 진짜 너 한 몇 번 불렀지?
어, 좀 여러 번 불렀어.
근데 심지어 주변에 사람들도 있었거든요. <laughs> 내가 진짜 이렇게 모자랑 마스크 다 가리고 있어서 다행히 진짜 롬세!
<laughs>
깜짝, 어, 엄청 사람 있는 큰 도로에서 깜짝 놀라서 쳐다봤는데 서연이가 막 어디가!
대로변에서? 아.
막 이러면서 나 해약해 맞아가지고 목소리 진짜 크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아. 롬세랑 저랑 그 기구 필라테스를 자주 같이 갔는데 요즘엔 롬세가 저 필라테스 음, 피곤해서 어.
아, 맞아. 그리고 가고 싶은데 타이밍이 자꾸 안 맞았어요.
어.
아침에도 못 가고.
그래서 필라테스 쌤이 자꾸 롬세를 찾으시는 거예요.
보고 싶어요.
그래서 <laughs>
밀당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그랬거든요. 서연이가 언니 언제 오냐고 한다고 했는데 제가 서연이 보고 쌤이 나 보고 싶대? 보고 싶으면 가고 <laughs> 안 보고 싶으면 안 가.
아, 그래서 쌤이 막 쌤한테 이걸 그대로 전달했더니 아, 보고 싶죠 당연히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아, 약간 변태 아니시냐고 새롬 언니.
막 이랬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새롬 언니가 아, 밀당 그만하고 가야겠다 막 이러고.
몇 명 못 갔어요. 미안해요.
<laughs> 아,
가, 가야 되는데. 볼링 방송 언제 하냐 그러는데 이런 것도 해보고 싶다.
음, 좋아.
한번 해볼까요?
난 해본 적 없어.
어?
참키니스?
나 지금 이거 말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그거 생방송으로 한 거지? 그 자전거.
뭐? 아.
너 그때 그러지 않았어? 끝나고 와서 원래 이렇게 <laughs> 어려운 거냐. 그래서 내가 괜찮아 시연아, 원래 절대 한 번에 하는 사람이 없다고.
<laughs>
그 두발 자전거는. 너 넘어졌었어?
아니, 아니, 넘어지진 않았어요.
아니지?
왜냐면 그 가죽 자켓이 어, 메건 협찬이었거든.
<laughs> 아, 메건이가 협찬해줬어?
응, 그래서 긁으면 안 됐어.
아, 스크래치 나면 안 됐어?
응. <laughs> 네버.
저는 진짜 많이 넘어지면서 배웠어요. 뭘 하던지 약간 그거예요. 내가 겪어보고 내가 다쳐봐야지 제일 빨리 안다 약간 이런 게 있어가지고 자전거 탈 때도 진짜 많이 넘어지고 막, 막 살아가지고 션이도 한번 데리고 나가서 많이 한번 넘어져 보고 <laughs> 션이가 진짜 귀여운 게 얼마 전에 저한테 언니 막 이러면서 그 먼지 내가 만들어준 먼지가 떨어졌다면서 엄청 속상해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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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니까.
숙소 오자, 오자마자 그때 먼지가 떨어졌다고. 그래서
붙어있는 먼지가 똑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롬새 다시 붙여줘. 아마 이렇게 말했었을 거야.
근데 그게 내가 처음 그런 걸 해봤잖아요.
응.
그래가지고 내가 약간 부족했나 봐. 그래서 지헌이 드림캐쳐 키링 만들었잖아요.
응.
근데 제가 진짜 속상했던 게 지헌아 언니가 드림캐쳐 만들었어 이랬는데 딱 이렇게 하자마자 떨어진 거예요.
왜?
드림캐쳐 그 달랑이 달랑달랑 만든 게. 다시 이렇게 꽉 끼워가지고 아 끼워가지고 <laughs> 여러분 끼워가 낀 거가지고 아니 끼워가지고 지연이가 침대에 원래 드림캐쳐가 있는데 거기 옆에다가 이렇게 키링을 딱 걸어놨어요.
다시 했어? 낀 거 가지고? 아.
학교 갔을 때. 봤는가 몰랑?
언니 지금 언니 고구마는 기타에 달려있지 않나?
<laughs> 기타에 달아놨어.
그치? 음.
고구마도 몇 번 빠져서 다시 이렇게 음, 이렇게 해서 꽉 했어.
맞아. 고구마가 막 현관 문 앞에 막 또도도도도.
맞아. 신발장에서도 한번 찾아주고 고구마를 자꾸 흘리고 다녀가지고.
그래서 아니 채영이랑 연습실 가려는데 고구마가 신발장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롬세 거 아니야?
맞아.
이러고 이렇게 들어가지고 채영이랑 언니 뭐 잃어버린 거 없어요?
맞아, 맞아. 뭐 이런 갑자기 짠!
<laughs> 고구마.
고구마
<laughs> 고구마.
고구마! 이러고 다시 끼웠어요. 근데 이게 멤버 전원이 만들어 보서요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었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자전거를 탄 거예요.
응, 규리 뭔가
약간 순서가 어쩌다 보니까 새롬 하영이 각자 하고 싶은 걸 한 거였는데 둘 다 만들어 보는 거여가지고 어쩌다가 둘이 이렇게 해서
맞아 맞아 맞아. 하영이도 철판. 하영이 진짜 그날 너무 귀여웠어요. 제가 그때 생방으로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나, 나 만들면서 <laughs> 어떡해.
신 나도 봤어, 연습실에서 생방으로.
엄청 자신 있어 했는데 그게 완전 꽝꽝 얼어서 안 되는 거예요, 하영이가.
어. 어. 나는 연습실에서 봤는데 너무 귀여웠어, 속상해하는 게.
귀엽다. 음. 하영이가 그거 하기 전에 그런 얘기 했었어요. 자기가 철판으로 하는 모든 걸 해보고 싶다. 그래서 철판 아이스크림도 해보고 싶지만 철판 막 우동, 철판 볶음밥 이런 걸 다 해보고 싶다고.
볶음밥. 그래서 볶음밥 만들었잖아. <laughs> 아니야, 안 보고 있지?
<laughs>
<laughs> 운동, 운동 진짜 막 피티, 운동, 필라테스 이건 괜찮은데 자전거도 그렇고 그때 그 하키도 그렇고 스포츠가 좀 싫어.
아, 어, 맞아. 원래 막 이렇게 움직이는 거를 즐기는 편이 아니어서.
스포츠가 싫어.
괜찮아. 근데 서연이 너무 잘하는 게 많아서 하나 정도는 조금 안 잘해도 돼요.
인간적이어야지.
맞아, 맞아. 내가 게임 아예 못하잖아.
응.
근데 나경이한테 한번 배웠단 말이야.
아, 그래?
그 시계 게임을.
어, 어, 아, 아.
그날에 처음 해봤는데, 아니, 솔직히 잘하진 않은데 재밌었어요.
아, 진짜?
음, 재밌었어.
오. 게임 안 좋아해.
근데 나도 안 맞는 것 같아.
초등학생 때 오빠 따라서 게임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좀비 그 총, 총 쏴서 좀, 그, 어, 오빠 따라서 했었는데, 근데, 어,
뭔지 알 것 같아. 우리 오빠도 그거 했었던 것 같아. 카트라이더 막 이런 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 서연이는 그냥 우리를 좋아해요.
피씨방 안 가.
아니, 서연이는 나를 좋아해. 서연이는 저를 너무 좋아해요. 맞지? 대답해.
반강, 반강제도 아니고 강제인데.
<laughs> 빨리 대답해.
<laughs>
오늘도 보자마자 룸스 이러면서 반겨줬단 말이에요. 근데 지연이가 진짜 너무 귀여운 게 계속 엄청 바쁘게 활동을 하다가 이제 지연이가 학교를 열심히 다니고 있는 걸 보잖아요. 예쁜 이렇게 메이크업이 돼 있어서 예쁘다 그냥 항상 이렇게 생각했는데 화장을 안 한 교복 입은 그 모습이 너무 수수해 보이고 예쁜 거예요. 정말 예쁘더라고.
서연이도 교복 입으면 공삼년생 열일곱 살.
서연이 오늘따라 애교가 많네?
나이 열일곱 살.
서연이도 애교
<laughs> 죄송합니다.
이제 서연이 보낼 시간이 왔나 봐요. 서연이 잘 가. <laughs>
아니, 요즘 너무 바쁘게 살았어. 힘들어. <laughs> 아유.
저는 어, 한 해가 이렇게 지나고 나니까 애교가 약간 뭔가 느낌이 달라졌어. <laughs> 이렇게 왜 이렇게 부끄럽지? 내 자신이 막 그러는 것도 너무 부끄러워지고.
아, 약간 나는 애교하라고 하면 애교 느낌이 아니야.
응.
남들을 부끄럽게 하는 느낌이야.
어, 맞아, 맞아. 뭔지 알 것 같아.
<laughs> 옛날에 애교하면은 내가 부끄러운데 일 년 지났다고 내가 부끄러운 게 아니라 남, 남들, 어, 남이 부끄러워해.
내가 부끄러워하고 있더라고.
왜? 난 아무렇지 않은데. <laughs> 이런 느낌? 보고 있는 사람들이 부끄러워해.
플로버 분들도 지금 약간 이렇게 보고 있을 것 같아. 아, <laughs> 아니야, 플로버 분들은 좋아해 주실 것 같아.
내가 요즘 실천하고 있는 게 있어, 언니.
뭐예요?
우리가 맨날 갈 때마다 슬프게 빠이빠이를 했잖아.
응.
밝게 가야 돼.
밝게? 어, 오늘 어떤 식으로 밝게 갈까요?
그냥 한 번에, 한 번에 빡! 여러분 이제 그- 저희는 갈 시간이에요. <laughs> 왜 이렇게 더듬냐. <laughs> 여러분 이제 저희는 갈 시간이에요.
여러분, 이제 저희는 갈 시간입니다. <laughs>
<laughs> 어, 저희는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 연습해야 돼서.
아, 반갑, 반갑게 오늘은 헤어질까, 그러면?
이렇게 했잖아. 응.
저희는 이제 갈 겁니다.
응. 응.
저희는 단체 연습이 있기 때문에 열심히 연습을 하러 갈 겁니다.
응. 쿨하게.
플로버 사랑해요.
음. 나도 사랑해요.
오늘도, 어, 내일도 또 만나자.
자, 안녕.
안녕. 행복했다용.
안녕. 다음에 또 보자.
안녕. 안녕.